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어떤 남편이 자기는 매일 출근해서 쎄빠지게 일을 하는데 자기 와이프는 맨날 집에서 빈둥빈둥 노는 것 같아서 하루는 어떻게 하고 노나 그게 궁금해서 하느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하느님, 오늘 딱 하루만 내 와이프하고 나하고 몸을 바꿔치기 해 주십시오. 내가 와이프가 돼서 집에서 편하게 쉬고 내 와이프는 내가 남편이 내가 나가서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알게 해주시, 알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육체를 바꿔달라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그때 하느님께서 딱하게 여겨서 그래 오늘 하루 바꿔주마 하고서 아침에 눈을 뜨니까 와이프가 돼 있는 거예요. 네, 와이프가 되니까 어떻게 돼? 아침부터 일어나자마자 밥을 짓고 애들 깨우고 순차적으로 한 번에 밥을 먹어 학년별로 밥을 <laughs> 먹이고 옷 챙겨 먹이고 도시락 싸서 학교로 보내고 남편 출근시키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에? 뭐 개 키우면 개밥 줘야 되고 개똥 치우고 돌아가며 사그리 해주고 청소하고 나서 또 은행에 볼일 있어 또 나갔다 오고, 그죠? 혼자 또 점심 대충 챙겨 먹고, 예? 장 봐야지. 그래서 또 갔다 오니까 좀 있다 보니까 바로 또 애들 올 시간 아니야? 그럼 또 애들 데려다가, 응? 또 간식 먹이고 공부하라고 씨름해야 되고 어지르는 거 치우고 좀 있으면 남편 퇴근하고 저녁 먹이고 설거지하고 또 마무리 또 하다 보니까 시간 가고 그리고 씻고 누워 잘라니까 남편이 또 찝쩍거리고, 응? 그리고서 퍼져 자니 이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일상이 그렇지? 그 다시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아침에 돼서 일찍 하느님, 이제 이 와이프가 얼마나 집에서 바쁘게 지내는지 내가 알았으니까 도로 몸을 바꿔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는데 하느님께서 안 돼. 십 개월 기다려. 너 어젯밤에 임신했어. 웃기는 얘기긴 하지만 남자들은 보통 여자들이 집에서 살림하는 여자들은 집에서 노는 줄을 착각을 해. 응? 이런 말이지. 여자들 집안일은 해도 해도 표가 안 나. 응? 나도 살림을 해보니까 알겠어.
믿거나 말거나. 여자들이 이 딱한 사정을 대부분의 남자들이 알아 몰라? 응? 나는 알았을까 몰랐을까? 난 딱 알았지. 응? 그래서 내가 만일 장가를 간다면 내가 늘상 하는 얘기 있잖아. 와이프 절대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 수 있어. 응? 십 보 이상 걸을 일 없어. 어딜 그 귀한 발걸음을, 어? 땅바닥을 디뎌. 자기 손으로 자기 발을 닦는 일이 있으면 돼, 안 돼? 없지. 남편이 다 해줘야 돼. 그래서 내 와이프는 고상하게 백화점에 나가서 명품 백에 명품 옷이나 살 수 있, 사서, 어? 예쁘게 꾸미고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려고 했거든 내가. 어? 사실 사람들은 착각의 동물이라는 말이 있죠. 예? 집에서 살림하는 여자들은 매달 노는 줄 아는 이것도 뭐예요? 착각이지. 그죠? 근데 몇 가지 착각하는 예들이 있대요. 남자들은 여자들이 못생기면 꼬시기 쉬운 줄 알아. 예? 그지? <laughs> 어. 정인아 쉬운 여자 아니지? 어. 얼마나 어려워. 생긴 거 봐. 딱 알잖아. 어? 못생기면 더 꼬시기가 어려운 거야. 어? 여자는 남자들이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면 자기한테 관심 있는 줄 착각한다는 거야. 어? 그리고 아가씨들은 절대로 아줌마가 안 될 줄 안대. 응? 또 아줌마들은 화장하면 남들이 자기를 이쁘다고 생각할 줄 안다는 거야. 겨 안 겨? 또 뭐 있어 착각하는 게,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결혼하면 지 와이프보다 나를 먼저 더 챙겨줄 줄 안다. 이거 착각하는 거지. 그래서 결혼시킨 아들을 갖다 자꾸, 예? 자기 와이프한테 잘하는 걸 질투하는 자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 미친 거지. 그 다음에 장인 장모는 사위들이 어, 자기 집 재산에 관심이 없는 줄 안대. 에? 사위, 사, 사위들도 자기 집 재산에 관심이 있어, 없어? 있어. 당해봐야 하는 거지. 사실 착각은 자유지만 이게 만일 진짜라고 생각하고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골 아프겠지? 불행의 시작이야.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오월 이십일일이 뭔 날? 부부의 날이야. 부부의 날. 예? 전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들이, 나라들이 오월 이십일일을 부부의 날로 정해서 그 부부간의 사랑과 존경을 기리기 위한 날로 이렇게 정해놓고 뭐 이렇게 행사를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부부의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장가도 못 간 내가, 응? 그 전에 결혼식을 해줬을 때, 젊은 부부들 결혼식 할 때 해줬던 강론이 몇 가지 얘기한 게 있어요. 그 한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줄 테니까 자기 자식들에게 꼭 얘기해 주라 이게요. 첫 번째로 결혼 생활을 시작할 때 빈 술잔이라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예? 이렇게 얘기를 해요. 빈 술잔. 왜? 연애할 때는 뭐예요? 달콤한 술이 꽉 찬, 꽉 찬 그런 잔이야. 예? 그러니까 뭐예요? 항상 만족스러운 거예요. 내 남편이 될, 내 아내가 될 그 여자, 남자끼리 모여 있으면, 둘이 붙어 있으면 그냥 행복한 거예요. 달콤해. 그 사람의 단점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결혼과 동시에 뭐가 돼? 빈 술잔이 되는 거예요. 예? 빈 술잔 뭐예요? 그때부터 온갖 고난과 시련과 역경과 뭐 부딪히는 모든 것들을 버무리고 버무려서 발효시켜서 뭐가 돼? 그때부터 술을 빚어서 채우는 거예요. 예? 그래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 그냥 결혼, 연애할 때 그 감정을 결혼한 때에도 끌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살다 보니까 이? 다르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그때 연애할 때는 내가 널 결혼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꼬셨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다. 그래 보니까 어떻게 돼? 살면서 속았느니 내가 미친년이지 눈깔이 뼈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예? 어떻게 돼? 원망하고 탓하고 이런 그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사실 연애할 때는 행복 호르몬, 뭐 세로토닌 같은 게 막, 막 나와. 기쁨의 호르몬, 어? 도파민 같은 게 머리 막 그냥 뇌를 갖다 막 그냥 철철 넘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저 파주에서 땅끝 마을까지 차를 끌고 가서 연애질을 하더라도 피곤한 줄을 몰라. 그죠? 막 가는 동안에 그냥 막 신나는 거예요. 그 결혼하고 나서 그 장모, 장모님 집이 거기 있다 봐. 한번 명절날 가려면 외시 먼데 살아가지고 말이야. 막, 예? 고문이지 고문. 근데 연애할 때는 그런 모든 호르몬들에 휩싸여서 그런 생각, 힘들다는 생각이 들어 안 들어? 예? 빈 술잔이었다, 꽉 찬 술잔이었다면 연애할 때가 결혼하고 나면 빈 술잔처럼 이제 둘이서 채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술을 빚는 게 쉬워 어려워? 예? 발효까지 시키면서 해야 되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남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두 번째로 가르쳐주는 것이 학같이 잠을 자고 돼지같이 먹고 소같이 일하라, 이런 얘기를 해줘. 예? 땅은 이해할 수 있지. 돼지같이 먹고 소같이 일하라. 잘 먹고 열심히 튼튼해서 일 잘하는 뜻이야. 근데 학같이 잠을 자는 뜻이 뭐겠어요? 학이란 날짐승은 아무리 멀리 날아가서도 잠은 꼭 자기 둥지에 와서 잠을 자. 예? 이런 습성이 있대. 그러니까 이 학이란 것이 뭐예요? 집안에서 보면 와이프야. 와이프의 품이, 예? 학이야. 자기 둥지야.
쉽게 말하면 뭐예요? 딴짓하지 마라 이거예요. 예? 바람 피지 마라 이거예요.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혼하고 나면 자기 와이프에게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뭔 떡이 커 보여? 남의 떡이 커 보여. 그러니까 항상 진선미 중에 진을 딛고 살면서도 미가 더 이뻐 보이는 경향이 여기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결혼한 남자들에게 또 얘기하는 것이 혀를 잘 놀려라 하고 얘기를 해줘요. 혀를. 혀. 뭐예요? 립 서비스를 좀 잘해라 이거예요. 음식을 하면 뭐라고 그래야 돼? 아, 맛있네. 사실 맛대가리가 없어. 근데도 맛있네. 어차피 계속 얻어먹어야 돼. 그러면 요리책을 슬쩍 사다 주던, 아, 이렇게 하니까 더 맛있어 보이던데? 하고 가르쳐주면서도 지가 맛있게 얻어먹을 생각을 해야지. 크, 맛대가리 없네. 뭐 당신 도대체 뭐하고 살았어? 이 시집 올 때, 시집 오기 전에 음식 요리도 한번 배워본 적 없어. 막 타박을 하면 돼, 안 돼? 디짐이지, 디짐. 예? 못 보던 옷을 뭐 똑 걸치고 있으면 와우, 당신은 어디서 나서 섹시해 보이네. 와, 이건 젊어 보이네. 이런 말 하면 돼, 안 돼? 예? 그럼 좋아, 안 좋아? 좋아래 이거야. 예? 끊임없이 뭘 해야 돼? 좋은 말만 팍팍 하는 거예요. 왜? 여자는 청각적인 동물이야. 청각적. 당신 나 사랑해? 사랑해가 끊임없이 뭘 묻지, 신혼 초에는. 그럼 남자들은 뭐라고 대답해? 보면 알잖아. 이렇게 그래. 내가 당신한테 어떻게 해준지 보면 알지. 이렇게 해준단 말이야. 예? 예. 그렇지, 여자가 그래. 말을 해야 알지. 아니, 보면 아는데 뭘 굳이 말을 해. 이 차이가 뭐냐. 여자는 청각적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꼭 눈으로 보는 건 성에 안 차. 꼭 뭐야? 귀로 들어야만 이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마음으로 내 귀하고 마음이 연결돼 있어. 여자들은. 예? 이 생리적으로. 그 귀로 듣는 말은 그 어떤 말에 따라서 마음을 열게도 하고 몸을 열게도 하고 닫히게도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립 서비스가 사실은 무지무지 중요해. 뭐 당신 오늘따라 어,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했다 이거예요. 네 옆에 내가 어제 삼, 삼겹살에 쇠주 먹어서 아침에 저울 재보니까 체중이 늘은 걸 지도 알아. 근데도 뭐야? 어 그래? 하면서 배를 쑥 들이밀지. 어? 남편 지나갈 때만 배를 참고서 날씬해 보이려고 하지. 했어 안 했어? 했단 말이야. 어? 남편 앞에서도 날씬해 보이려고 어이 날씬해 보인다고 하니까 오늘 가서 밥 먹고 빨리 뛰어야지 이 생각을 한다고. 어? 아이고 이 옆에 있는 이 호박, 호박이 호박씨 갈수록 우체통이네 말이야. 막 이러면 돼 안 돼? 그 뭐 좀 찍어보려면 그냥 아이고 호박에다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 이딴 얘기나 하고 말이야. 그러면 뒤짐이지. 에?
자기가 어떤 꼴인지는 자기 수도 없이 거울 들여다보니까 자기 꼬라지를 알아 몰라? 아는데도 누구한테서만큼 인정을 받기 원해? 남편한테서만 인정받으면 돼. 옆집 남편한테 인정받을 일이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근데 이게 말하는 게 돈 들어 안 들어? <clears throat> 만일 립 서비스 할 자신이 없으면 뭐를 하면 돼? 비상대책을 하는 게 있어요. 지갑을 열면 돼. 네? 카드를 주던가. 그러면 어, 입을, 입 대신에 돈빵 하면 돼. <laughs> 돈으로 떼면 다 되더라 이게. 그 다음에 여자는 또 어떻게 살아야 돼? 카멜레온 곤충처럼 살아라 하고 얘기를 해줘. 카멜레온. 카멜레온이 아니 뭐 하는 거야? 색깔을 바꾸지. 야, 그거 보니까 뭐 있어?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 지나가면서 색깔이 몸이 다 바뀌어. 에? 지나갈 때마다. 그러니까 매일 이게 뭔 뜻이야? 색깔을 바꿀 수 있어야 된다 이 뜻이야. 색깔. 색깔이 뭐예요? 오늘은 여동생처럼 컨셉을 하고 맞이하는 거야. 내일은 누나처럼, 모레는 엄마처럼, 글피는 옆집 유부녀처럼. 어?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어야 돼. 남자도 나가서 사회생활하다 보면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어. 어? 그러니까 어떤 때는 엄마처럼 좀 푸근하게, 에? 자기 와이프한테 위안 좀 받고 싶고, 어떤 날은 여동생처럼 살랑살랑 많이 도 해주고 싶고, 뭐 그런 느낌이 있잖아. 남자들 그래 안 그래? 어? 아니 그 옆집에 내가 허구한 날 맨날 징징징징 대고 오빠 나중에 좀 해줘, 뭐 힘들어 죽겠어 막 이러고 있어봐. 힘 좋아 안 좋아? 맨날 징징징징 대. 예? 맨날 뭐 해달라 그래. 그럼 피곤해 안 피곤해? 예? 나가서도 피곤한데 집에 와서도 또 피곤하더라 이게요. 그러면 그 피곤함이 찌들면 오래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랑이 시들해지는 거예요. 이 색깔을 바꾼다는 게 성격, 성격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 말에 곰 같은 여자보다 여우 같은 여자가 좋다 그러잖아. 그죠? 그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 곰같이 뚝, 무뚝뚝하고 성실한 것보다 여우같이 뭐야? 에? 야시시하게, 에? 그 다음에 또 이, 이 살랑살랑하는 이것이 훨씬 더 좋아해. 모든 남자들이. 나도 남자야. 어? 이게 색깔을 바꾸는 게 성격을, 성격도 그렇지만 뭐도 바꿔야 돼? 옷도 바꿀 수 있어야 돼. 옷. 최근에서 오는 남편한테 어? 오늘은 노란색으로 샬랑살랑 샤방샤방 입어. 내일은 파란색, 글피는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색깔을 막 바꿔 입으면 퇴근할 때쯤 되면 남편이 뭐라고 생각해? 원래 나, 남, 와이프가 무슨 색깔을 입었을까? 응? 궁금해 안 궁금해? 궁금하지. 궁금하니까 어떻게 돼? 잽싸게 딴 데 어디 갈 시간에 바로 집에 온다 이거예요. 예? 왜? 남자들은 시각적이기 때문에 그래. 예? 시각적. 아, 퇴근하고 왔는데 와이프가 말이야, 예? 자다가 일어난 것처럼 부스스 해가지고 이빨에 고춧가루 하나 껴가지고 파자마 바람에 씨 그렇게 남편이 이제 왔어? 이러면 어떤 놈이 일찍 들어오고 싶어? 그렇게 꾸밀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아무리 하루 종일 갭차바녀로 엉, 모습을 하고 있더라 자다 일어났더라 하더라도 남편 올 때쯤에 뭐야? 예쁘게 화장하고 또 예쁘게 섹시하게 옷을 입고 있으면 사람 받겠어 안 받겠어? 예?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남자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노력해야 될 게 있어. 뭐가 있겠어요? 설문조사한 게 있는데 의외의 그 답이 나온 게 있어. 남편들이 가장 그 두려워하는 단어가 있대. 두려워하는 단어 뭐가 있을까? 당신 오늘 뭔 날인 줄 알아? <laughs> 요런 질문을 가장 이렇게 에? 섬뜩게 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뭘 빠뜨렸나? 오늘 뭔 날이지? 그때부터 막 헤드를 굴려봐야 생각나 안 나? 안 나. 안 나는 게 문제야. 네? 그래서 대부분의 여자들이 뭐 결혼기념일이든 뭐 오늘 만난 지 무슨 몇 날째 되든 뭐 애기 날, 뭐, 어? 난 날이든 뭔 날이든 그걸 남자들이 알아서 챙겨주길 바라는 여자들이 있어요. 이게 제일 미련한 거야. 어떻게 해야 돼? 미리미리 얘기해야 돼. 일주일 전부터 달력에 탁 본 앞에서 땡그라미 치고 동그라미 쳐서 며칠 남았는데 며칠 남았는데 밑에서 선물 요구하는 거 딱 써놓으란 말이야. 어? 그게 나아. 오히려 남자들은 그걸 더 좋아해. 아, 차라리 내가 이, 이 새끼 요거 모르고 넘어가 봐. 에? 그냥 넘어가. 내 저를 짜, 저 인간이 내가 언제 인간 미친 거지. 내가 저런 놈하고 붙어서 원망을 하고 앉았더라 이거. 그러지 말고 옆구리 찔러 가지고 챙겨 먹어. 에? 어차피 남자들은 기억 못하게 돼 있어, 프로그램이. 근데 거기다 대고 에? 내가 저따 인간을 믿고서 내가 결혼놈이 미친년이지 막 환타만 하면 뭐 하겠어. 미리미리 제 언급을 해주고 찔러주고 난 대접을 받으라 이거예요. 에? 또는 뭐예요? 그 챙겨줄 남편이 없으면 자기가 자기한테도 선물을 줄 수 있잖아. 이때까지 그 아끼고 콩나물 산데 백 원 아끼고 두 번 산데 이백 원 아끼고 그렇게 아낀 거 언제 써? 자기 자신한테 선물을 줘라 이거예요. 어? 야, 가밀로 수고했으니까 오늘 가서 안심 뜨다. 어? 와인 한 잔 해. 그래서 자기가 자기 챙겨주고 또 자기 뭐 챙겨줄 사람이 있으면 미리 찔러서 챙겨 먹으면 되잖아. 아시겠어요? 네. 이게 지혜로운 거야. 엎드려 절받기라도 하라 이거야. 또 남편들도 사실 요구하는 게 있으면 요구하라 이거예요. 난 당신이 이렇게 맨날 추리하게 입고 있는 거 싫으니까 내가 올 때 빨간 립스틱이 뭐 매니큐어인가 뭐 그거 이거 어? 매니큐어 좀 바르면 안 돼? 어 이렇게 좀 하란 말이야. 남편들이 아내가 가장 섹시하고 멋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대. 언제일 것 같아? 시댁 식구 챙겨줄 때래. 아유, 의외의 질문 대답이야.
여러분들은 그래요? 시댁 식구들 어떤 기념일, 생일들이든 뭐든 게 뭐 챙겨주는 거 있죠? 와이프가 자기 시댁 식구를 잘 챙겨주면 또 그게 그렇게 좋다네. 와이프 입장에서 보면, 아니 결혼하기 전에 그닥 뭐 효자 같지도 않았던 인간이, 어? 막상 결혼하고 나면 마치 세상에 제일 가는 효자인 것처럼 그렇게 해주길 바래. 지는 안 하면서 누구 보고? 와이프 보고 해달라는 거야. 유달리 결혼하고 나면 막 자기 부모님한테 더 신경 쓰라고 막 이런 요구하는 남편이 있어 없어? 꼴불견이긴 하지. 예? 여자들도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는 거야. 남자들이 자기 와이프한테 그걸 요구하면 자기도 장인 장모님한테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되는 거예요. 여자들이 남자한테 실망, 결혼하다 보면 실망해 안 해? 해. 실망스러운 점이 있어. 근데 자기 남편이 때만 되면 자기 친정 엄마 아빠한테 찾아가서, 어? 안부도 전하고 찾아가 보기도 하고 또 술 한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챙겨주고 안부 전화도 해주는 걸 알았어 봐. 마음에 드는 게 안 드는 게 있어도 그 남편이 이뻐 보여 안 이뻐 보여? 이뻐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돈을 많이 벌어다 주고 여자들이, 예? 남자들이 막 근육맨이어서 막 왕자식이 식스팩이 이런 걸 원해요? 아니야. 남자들이 그 자상함이야. 특히 여 남자들이 어떤 걸 좋아해? 아우 당신은 말이야 장모님을 닮았나 어째 이렇게 어? 음식 솜씨가 좋아? 다 장모님한테 배웠어? 아우 이런 말 해줘봐. 좋아 안 좋아? 하, 여보 내가 말이야 세상에서 진짜 제일 잘한 게 하나 있으면 뭔 줄 알아? 뭔데? 당신 만난 거야. 막 이런 얘기 해봐. 뿅 가 안 가? 이런 말 할 줄 아는 나는 왜 장가를 못 가? 에? 남자들이 멋있어 보이고 힘이 세고 돈 많이 벌면 여자들이 행복해? 이거 아니야. 자상한 남자를 좋아해. 그리고 이왕이면 뭐 할 줄 아는 남자? 립 서비스를 잘하는데 거기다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게 뭐냐? 위트가 있어야 돼. 유머 감각이 있어야 돼. 그러면 여자들은 뿅 가게 돼 있어. 에? 나는 위트가 있어 없어? 있지. 에? 그 다음에 잘생긴 거 빼고 <laughs> 키 큰 거 빼고 외적인 거 빼고 마음이 따뜻해 안 따뜻해? 따뜻해요. 말 잘해야 되겠지 대답을? 이러니 여자 남자들이 사실은 세상적인 것 가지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사실 없어요. 돈 많다고 행복하면 뭐 돈 많은 사람은 깨고 쏟아져? 그를 다 각기각기 따로따로 놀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수준에서 가장 행복한 건 뭐예요? 입이지. 말만 잘해도 여기 지금 오늘 몇 가지 얘기한 게 전부 뭐야? 입으로 때우는 거야. 아니 몸으로 때우는 거야. 딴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못생긴 여자도 자기 와이프 원래 예뻤잖아, 그지? 예쁘다 했으니까 결혼했겠지. 근데 계속 데리고 살다 보면 그 얼굴이 익숙해지기 때문에 남들이 아이고 못생긴 여자 데리고 산다 이렇게 생각을 들어도 지 눈엔 그것이 제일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얼, 여들 하는 얘기가 있어. 얼굴 뜯어먹고 살아? 그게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내 얼굴 처음 봤을 때 에이씨 못생겼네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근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자꾸만 보니까 얼굴이 잘생긴 못생겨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 이제 두 번 봤나 보다 이제. 그리고 부부끼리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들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얼굴을 딱 봐 그러면 활짝 웃어주는 거야. 응? 자, 내가 남편이야. 얼 딱 봤어. 퇴근하고 딱 들어왔어. 활짝 웃어주는 거야. 아? 알았어? 자, 웃어 시작. 그렇지. 활짝. <laughs> 그러면 이 부부간에 금, 없던 금술도 좋아져 안 좋아져? 응? 세상에 안 힘들게 사는 놈 있어요? 집에서 살림 안 하고 애 안 낳고 안 키우는 놈 있어 없어? 다 해. 남들도 다 해. 그러면서 어떤 집은 깨가 쏟아지는 이유는 그거예요. 나 하나 믿고 시집 오고 나 하나 바라보고 장가 왔잖아. 그럼 어떻게 돼? 내가 행복하게 해주지 않으면 누구도 그 사람을 행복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응? 내 와이프 내가 깎아내리면 어떤 놈이 내 와이프를 존경해 주겠어? 다 깎아내리죠. 지 새끼도 지 남편도 지 마누라 까내리는데 뭐. 에? 지 마누라 지 남편 저렇게 물고 뜯고 흉을 보는데 어느 놈의 에? 그 남편을 존중해주고 사랑받게 해주겠느냐 이게요. 그런 그 여러분들이 사랑받으려면 옛날에 조선시대 공주마마로 태어나면 떠받들어 살 수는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 시집 오는 여자도 떠받들어 살긴 하겠지. 근데 내가 장가를 안 갔으니 그건 포기 되겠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때? 다 똑같이 한 세상 사는 이 동안에, 짧은 세상 사는 요 동안에 어떤 싫든 좋든 매일 마주보고 살아야 돼. 그럼 이왕이면 어떻게 돼? 활짝 웃어주고 당신이 있어서 나는 행복해 라는 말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이왕이면 당신 웃는 모습이 웃는 모습을 보니까 힘이 나네? 이 말 해주면 되잖아. 활짝 웃어줄 때. 예? 자, 활짝 웃어줘봐요. 웃어줘서 여러분들 웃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힘이 나네. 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따라서 옆 사람이 자기 와이프라 생각하고 당신 웃는 모습, 웃는 모습 보니까 힘이 나네.
당신 웃는 모습 보니까 힘이 나네.
이 말을 여러분들은 자주자주 집에 가서 할 수 있도록 아시겠어요?
네.
아멘.
아멘.